네, 안녕하세요. 이정섭입니다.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작품은 한 6월 정도부터 이제 시작하고 있는 그 프로젝트라고 할까요? 그런 것인데, 행복한 상상의 꽃이라는 이제 프로젝트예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이 작품은 제가 그 집 바로 옆에 안양천 산책로가 있는데 굉장히 좋아하는 산책로예요. 그래서 그 길을 거닐면서 꽃을 보고 느꼈던 그런 느낌들을 이제 이렇게 작품으로 표현해 봤는데요. 제가 행복한 상상의 꽃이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는 우리가 꽃을 볼 때 쟤는 뭐 장미, 쟤는 뭐 백합 이렇게 꽃의 어떤 인지적인 형태를 가지고 꽃을 구분하는데, 저는 꽃을 볼 때 산책하면서 느꼈던 그 꽃의 느낌들이 누구랑 같이 보고 또 언제 같이 보고 내가 어떤 음악을 듣거나 또는 뭐 바람이 불거나 또는 비가 오거나 언제 그 꽃을 보냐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꽃의 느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날 제가 느꼈던 그런 상황은 굉장히 바람도 선선하게 포근하게 불어오고 뭐 그 안양천의 물결도 굉장히 잔잔하게 흐르는데 햇빛을 받아서 되게 반짝이는 느낌이고, 그 옆에 도로변에 그 산책로변에 그 숲속에는 꽃들이 이름 모를 풀들과 꽃들이 어우러져서 굉장히 예쁘게 피어 있고, 되게 좀 이렇게 행복한 그런 느낌의 그 순간이었어요. 그래서 그때 우연히 보게 된 꽃인데 사실 이름은 모르겠지만 또 기억이 지금 희미해서 어떤 꽃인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제가 그날 느꼈던 그 꽃의 느낌들은 되게 뭐라고 그럴까요? 말로 형용하기 어려운 그런 어떤 느낌을 갖고 있는 그 꽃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와이어를 가지고 이제 용접을 해서 그 형태를 그때 느꼈던 당시를 회상하면서 그런 느낌을 만들어서 이거를 볼 때 아, 내가 그래 저기를 산책하면서 이런 느낌을 가졌었어 하는 어떤 약간 회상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요? 그래서 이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이 행복한 상상의 꽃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어떤 화병의 형태도 그때 느꼈던 그런 느낌을 담아서 화병의 형태도 만들고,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그 어떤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밀렌베키아라든지 또는 이 철고사리라든지 이런 그 분식물과 같이 절화를 같이 사용함으로써 그때 느꼈던 굉장히 자연스럽고 그래서 너무 좋았던 그 시간을 한번 이렇게 한번 회상해 본다, 뭐 이런 <laughs> 느낌을 가지고 이 작업을 완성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